2018년 9월의 어느 날, 광어를 낚을 수 있을 거라는 헛된 희망을 안고 미지의 섬 망재로 향하고 있다. 간조 때만 인간의 발걸음을 허락하는 땅 망재. 그곳엔 어떤 생명체들이 살고 있을까? 밑걸림의 저주에 걸린 미지의 땅 망재. 그것도 모른 채 난 그곳으로 한 발짝씩 다가서고 있었다. 과연 그곳에선 어떤 일이 펼쳐질 것인가?
안녕하세요, 롱코입니다. 이곳은 안면도에 위치한 망재라는 곳인데요. 보셔서 알겠지만 낚시를 잘 하고 있었는데 <laughs> 밑걸림을 탈출하다가 낚싯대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. 드래그을 살짝 풀어놓은 상황에서 그렇게 세게 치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부러지니까 조금 어이가 없네요. 어쨌든 차에 802 ML대가 한 대 더 있기 때문에 집까지 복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생명체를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요 녀석, 꼬리를 잘라간 요 녀석을 잡아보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는데 결과는 낚싯대만 부러지고 말았습니다. 지금 이제 초들물이 시작이어가지고 조금 안타깝고 속상한데요. 다시 아까 그 포인트로 가려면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체력도 많이 소진이 된 상태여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밤새도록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요 녀석의 정체를 확인하러 내일 또 한 번 더 도전을 하느냐, 아니면 쭈꾸미를 잡으러 포인트를 이동할 것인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영목항에 오자마자 갑오징어를 한 마리 낚았습니다. 루어낚시 시작하고 처음으로 갑오징어는 처음인 것 같네요.